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뱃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뱃살 빼기 너무 힘드시죠? 저는 살이 안 찌는 체질이라 뱃살 걱정은 안 하고 살았는데 40이 넘어가면서 어쩔 수 없이 배는 나오더라고요. 살 뺄 때 가장 마지막에 빠진다는 뱃살. 복부 비만이 안 좋은 이유는 정말 많지만 그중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위험한 이유는 내장 지방이 주요 장기와 연결되어 있으면서 장기들의 만성염증을 일으키는데요. 만성염증은 계속 진행되면 뭐다? 네, 맞습니다. 암으로 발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복부지방에서 여러 가지 호르몬이 분비되는데요. 이 호르몬이 건강한 호르몬이겠어요? 아니겠죠? 여러 가지 신체 대사와 에너지 균형을 깨트리는 호르몬 불균형으로 건강을 해치는데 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영향까지 주게 됩니다. 그래서 비만인 분들 중 많은 수가 우울증을 앓고 있습니다. 뱃살을 빼기 위해 가장 피해야 하는 식품 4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4가지 음식만 평소에 식단에서 제외한다면 뱃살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과식도 안 하는데 뱃살이 많이 나오는 사람, 평소에 술을 좋아하는 사람, 뱃살 때문에 여름이 두려운 사람들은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단 복부 지방을 빼는 음식에 대해서 발췌한 자료는 뉴욕 포스트에서 발표했는데 영양학 전문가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뱃살 뺄 때 피해야 하는 음식을 소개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식품은 근데 다들 아시는 뻔한 나쁜 음식들이긴 하지만 왜 지방을 만들어내고 건강에 안 좋은 건지 다시 한번 복습한다 생각하시고 끄지 말고 꼭 봐주세요. 첫 번째, 설탕 같은 당분이 많은 음식. 당분이 정말 정말 장기에 지방을 만드는 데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식품 성분입니다. 특별히 단 음식은 복부지방 저장 공장인데요. 설탕을 많이 섭취하면 내장지방이 증가하여서 대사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내장지방이 위와 간을 둘러싸서 혈압을 높이고 염증을 유발하는 독성 물질을 생성하게 됩니다. 2020년에 진행된 미네소타 대학 연구에서 설탕이 첨가된 음료와 가당 음료를 많이 먹게 되면 장기 주변에 지방이 더 많이 저장된다는 것을 입증했는데요. 설탕을 많이 먹게 되면 초과된 당분이 지방으로 전환되는데 이 지방이 건강을 해치는 화학물질을 체내로 방출하게 됩니다. 두 번째, 튀긴 음식과 정제 탄수화물. 일단 튀김과 정제 탄수화물은 고열량이면서 저영양소입니다. 그런데 맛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먹게 되겠죠. 열량은 높은데 영양가는 없습니다. 그러니 뱃살이 되는 것이죠. 튀긴 음식은 기름을 사용하여 만들기 때문에 칼로리가 높아지고 당분으로 변해서 내장지방으로 저장됩니다. 기름에는 포화지방이 많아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내장 사이에 쌓이게 되는데 뿐만 아니라 칼로리도 높아서 과다한 에너지를 지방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제탄수화물은 탄수화물 함량이 높아서 혈당을 급하게 올리는 것뿐만 아니라 당으로 변해서 쉽게 저장되는데 섬유질과 기타 영양소가 제거되는 가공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흰빵과 같은 밀가루 음식, 흰 파스타, 과자, 피자, 감자칩, 사탕 같은 초가공 스낵 등이 포함되니까 평소에 가능하면 안 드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가공육.
햄과 소세지 같은 가공육은 1군 발암 물질인 건 잘 아시죠? 이런 가공육은 뱃살이 문제가 아니라 암을 발생시키는 주요 물질이 포함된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맛있어요. 부대찌개를 일주일에 한 번씩 먹었었는데 이제는 안 먹으려고 엄청 노력하고 있습니다. 부대찌개에는 대부분의 가공육을 사용하기 때문이죠. 소세지, 베이컨, 햄, 살라미와 같은 가공육은 지방과 나트륨 함량이 높은데 고기의 붉은색을 유지하면서 박테리아 번식을 방지하기 위해서 질산염과 아질산염 방부제가 첨가됩니다. 이 화학물질은 지방을 쉽게 저장하게 만들고 만성질환과 암 유발 원인인 염증을 발생시킵니다. 자, 그럼 뱃살을 만드는 음식을 알아봤는데 그럼 뱃살을 빼기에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고섬유질 음식입니다. 채소와 과일 등 섬유질이 많은 음식은 포만감을 주고 소화를 늦춰서 긴 시간 동안 포만감을 유지시켜줍니다. 또한 인슐린 수치를 안정시켜서 지방 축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고단백질 음식입니다. 닭가슴살, 생선, 콩류와 같은 단백질이 많은 음식은 근육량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이런 단백질 음식과 함께 운동을 병행하면 근육량이 많아지게 되고 대사율이 높아지면서 음식을 먹어도 대사활동 에너지로 사용돼서 뱃살이 찌지 않게 됩니다. 세 번째는 건강한 지방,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유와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은 건강한 지방을 섭취할 수 있는 좋은 음식입니다. 건강한 지방은 인슐린 저항성을 감소시키고 포만감을 주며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오메가3 지방산은 특별히 내장지방 감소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번째는 통곡물. 통곡물은 정제 탄수화물을 대체할 수 있는데요. 한 연구에서 통곡물을 주 3회 이상 섭취하면 중년 성인의 내장지방 조직 부피가 전혀 먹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10.1% 더 낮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 연구에 사용된 통곡물은 현미와 통곡물 시리얼, 오트밀, 통곡물빵, 옥수수, 밀베아입니다. 시중에 있는 대부분의 식빵이 흰 밀빵인데요. 가능하면 통곡물 식빵으로 먹어보세요. 근데 잘 없기도 하고 있다고 해도 많이 비싸서 사는 것이 좀 꺼려지긴 합니다. 미국 성인 남자는 인구의 53%가 복부 비만이고 우리나라도 40%가 복부 비만이라는 통계가 발표되었는데요. 그 비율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복부 비만은 음식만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꾸준한 운동이 없이 복부 비만은 해결될 수 없는데요. 가능하면 매일 30분 이상 최소 일주일에 150분을 운동하면서 7시간 정도의 수면을 유지한다면 뱃살 걱정은 없어지게 되고 외모에도 자신감이 붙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뱃살 유발 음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건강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다음에 다른 건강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